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부가 빵또꺼입니다. 오늘은 생감자로 감자떡과 감자떡볶이와 냉동감자, 냉장감자로 들깨 수제비를 만들어 봅니다. 생감자는 껍질을 제거하고 적당히 썰어서 쪄서 준비합니다. 양파와 가위를, 마늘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저희는 수확한 복숭아가 있어서 복숭아로 사용하여 봅니다. 떡이 있어서 조금 사용하지만 감자떡이 맛있어서 떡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떡볶이에 넣을 오뎅 등 야채를 준비하여 봅니다. 감자가 충분히 익었으면 꺼내서 그대로 으깨어줍니다. 저희는 15분에 확인하고 덜 익어서 5분 더 쪄줬습니다. 쪄진 감자에 적당량 소금을 넣고 뜨거울 때 곱게 으깨어줍니다. 으깨진 감자에 녹말가루를 넣습니다. 녹말가루 양은 감자의 50% 이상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반죽하다 된 듯하면 감자 삶은 물, 뜨거운 물을 넣어줍니다. 반죽 양이 많아서 일부 남기고 반죽기를 사용하여 봅니다. 녹말가루를 넣어 손에 덜 달라붙으면 적당한 반죽이 됩니다. 감자가 뜨거우므로 면장갑을 속에 끼고 위생장갑을 위에 끼면 반죽하기 수월하게 잘 됩니다. 반죽 절반에 불린 동부를 넣고 적당히 치대서 섞어줍니다. 감자떡에 제일 맛있고 제일 잘 어울리는 넝쿨 동부를 사용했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대충 콩떡을 만들어 봅니다.
찜기에 올려서 콩이 익으면 됩니다. 15분 내지 20분 쪄주면 됩니다. 반 남은 반죽으로 일부 남기고 떡볶이를 만들어 봅니다. 반죽 만들 때 여유있게 만들어 냉동 내지 냉장에 두고 사용합니다. 다 쪄진 감자떡은 냉수에 샤워합니다. 물 스프레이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참기름 소량을 넣어 섞어줍니다. 녹말가루 농도에 따라 찰기가 틀려지는데 녹말가루를 많이 넣을 시에는 빨리 굳습니다. 저희는 감자에 50% 좀 더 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떡볶이를 만들어 봅니다. 취향에 맞는 다시물에 양파, 복숭아, 마늘을 넣어 갈은 것을 넣고 입맛에 맞는 매운 농도로 고운 고춧가루와 고추장을 1대1로 넣어주고 준비한 야채를 넣어줍니다. 반죽을 엄지손가락 굵기로 떡볶이를 만들어 넣어줍니다. 밑에 붙을 수 있으니 코팅 냄비가 사용하기 좋습니다. 감자 떡볶이가 깨지지 않게 조심해서 저어줍니다. 떡볶이가 깨질까 조심스러우면 쪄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감자 떡볶이 맛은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맛이 나서 맛있습니다. 쌀떡과 감자떡을 같이 떡볶이를 만들면 감자떡이 더 인기가 좋습니다. 감자 떡볶이 할 경우에는 국물을 여유있게 잡고 하여야 합니다. 오늘 저녁은 감자떡과 감자 떡볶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먹다 남은 찐 감자가 있으시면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녹말가루를 섞고 떡볶이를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반죽을 만들 때 여유있게 만들어 떡을 소량씩 만들어 드셔도 되고 떡볶이를 만들어 드셔도 되고 수제비 등 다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 반죽은 어제 그제 만들어 먹고 남은 반죽으로 다시 떡볶이를 만듭니다. 감자떡 만들 때 녹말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금방 굳지만 찐 감자가 많이 들어가면 몇 시간은 유지가 됩니다.
떡볶이 만들 때 병아리콩도 불려서 넣어주시면 맛있습니다. 이틀 된 반죽인데 떡볶이 하여도 손색없는 떡볶이가 됩니다. 올해 우리 복숭아는 너무 맛있어서 물엿을 안 넣었지만 물엿을 넣어주시면 윤기도 나고 더 맛있습니다. 쌀떡보다 감자 떡볶이가 속도 편하고 많이 먹어도 부담도 없고 좋습니다. 감자 좋아하신다면 떡볶이 좋아하시고 옹심이 좋아하시는 분은 강추합니다. 냉장고에서 4일 된 반죽과 냉동고에 있는 반죽으로 들깨 수제비를 만들어 봅니다. 동영상 86번 고추 요리도 전자레인지에 데워봅니다. 사용하고 남은 냉장 감자와 냉동 감자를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 돌립니다. 전자레인지 사용은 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냉장 감자는 약간 따뜻하고 냉동 감자는 미지근하게 데워졌습니다. 반죽을 다시 치대기 합니다. 여기서 더 쫀득한 맛을 원하면 녹말가루를 조금 섞으면 더 쫀득하게 됩니다. 들깨 수제비를 만드는데 손으로 떼어서 수제비를 만들어도 되고 넓게 펴서 수제비를 만들어도 됩니다. 넓게 펴서 수제비를 만들 때에는 밀가루보다 약간 도톰하게 밀어주셔야 합니다. 들깨가루는 그냥 넣고 육수물 넣어도 되지만 저는 약간 볶다가 넣습니다. 육수물 대신 수제 다시를 넣어봅니다. 불린 병아리콩도 넣어봅니다. 물이 끓으면 수제비를 취향에 맞게 떼어 넣습니다.
넣고 싶은 야채를 넣고 마늘을 넣고 참치 액젓으로 간을 맞춥니다. 이 수제비에는 86번 동영상 고추 다대기 양념을 넣어서 먹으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자떡과 떡볶이, 냉동 감자를 이용하여 들깨 수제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